가상 시나리오예요. 지금 상태에서 남북전쟁이나 북한하고 전쟁 아니면 중국하고 전쟁 나면 제일 먼저 전선에 가야 될 사람 누구 같아요? 국민연금을 끝까지 받겠다고 하는 당신들, 50대, 60대. 당신들은 그 국민연금 타먹으려 그러면 총 들고 맨 앞에 가야 되고, 젊은 애들은 그쪽 50대, 60대는 부모님을 이제 두 분이 5명이 모신 거잖아요, 자식이. 근데 2030은 이제 두 분을 0.7명이 모시는 거죠. 그래서 항상 빚쟁이가 돼요. 5060은 돈은 받아먹지만, 그래서 그 돈을 받아먹으려 그러면 젊은 애들은 총 놔두고 다 외국으로 도망간대요. 그걸 챙길 수 있는 사람은 5060 세대밖에 없어요. 또 젊은 애들한테 안보교육도 못 시켰잖아요. 그죠? 고생은 고생대로 하신 이제 여러분들인데, 그거 보면 5060 세대도 고생은 고생대로 해놓고, 안보교육도 제대로 못 시킨 것 같고, 그렇습니다. 또 현 집행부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요, 다들 아시잖아요. 비행기 타고 어디 놀러 가든가, 아니면 후진 이제 뒤에 박아져서 이제 지휘를 하든가. 근데 군대 안 갔다 온 사람들이 그 지휘하겠어요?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선조대왕한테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. 이건 아니죠. 그렇게 해서 다시 또 백의종군 또 그렇게 간 거예요. 그렇습니다.